반갑습니다. 남미 콜롬비아에 사는 YBLN 정회원 박원규입니다. 음, 이번 강신우 동생이 시작한 우리 YBLN 달고나 커피 챌린지 참여하게 돼서 영광이고, 특히 저를 지목해 주신 남아공 전소영 고맙습니다. 예. 에, 이곳 보고타는 지금 격리 기간이 벌써 이 주가 됐고요. 앞으로도 삼 주간 더 지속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에, 후진국일수록 또 이런 위생, 보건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현저히 대응 체제가 뒤떨어지기 때문에 에, 우리같이 저 기업인들은 특히나 큰 타격을 받을 걸로 예상을 하는데, 아무쪼록 모든 우리 YBLN 회원들 각자 거주하는 국가에서 별탈 없이 또 어려울수록 어, 절망하기보다는 기회를 찾아서 어, 발돋움하는 어떤 계기가 되는 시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이 동영상을 오늘 이 자리, 제가 앉은 자리, 에, 제가 매일 아침 담배와 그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하는 저희 아파트 테라스에서 시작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한테 제가 입고 있는 옷, 그리고 에, 뒤로 보여지는 어떤 동네의 풍경을 통해서 보고타라는 도시에 대해서 또 이해도를 높이는 기회가 될 수 있, 될 수 있으면 좋겠고요. 음, 제가 잠깐 일어날게요. 그래서 음, 저희 아파트는 여기 보고타 팔 층, 시내 팔 층에 있고요. 에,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그 보고타의 그 콜롬비아의 열대지방, 뭐 커피, 마약 같은 거하고는 좀 대비되는 어떤 풍경을 좀 보실 수가 있죠. 예, 저 이런 데 살고 있습니다. 너무 안, 불쌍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럼 지금 아파트 안으로 들어가서 음, 본격적인, 예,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아, 근데 저희 애들도 좀 소개를 시켜주고 싶군요. 여기 예, 집에서 지금 이 주 넘게 저러고 있습니다. 공부 좀 하라는 얘기는 말도 죽어라고 안 듣고. 얘들아, 얘들아, 인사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름 얘기해봐.
저는 박정현입니다.
저는 박희연입니다.
예, 예, 예. 제 딸만 셋인데요. 큰 딸은 지금 현재, 예, 한국에서 대학에, 대학 들어간 지 지금 한 학기 됐어요. 그래서 혼자 한국에서 떨어져서 생활하고 있고, 예, 저는 여기서 이러고 있습니다. 와이프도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예, 동영상이 너무 길어질까봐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 예. 여보? 어. 아, 제 와이프입니다. 그래도 저희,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저희 집에서 이제 동영상을 찍는데, 예, 가족들 소개하는 게 당연히, 예, 당연히 해야 될 것 같아서 이 컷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진짜, 진짜 이제 달고나 커피 제가 콜롬비아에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예, YBLN 달고나 커피 챌린지 만드는 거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만들면서, 예, 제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리고 무엇을 하는지, 또 YBLN 여러분들한테 당부드리고 싶은 말, 이런 거 몇 가지 말씀드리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 예, 여기 커피, 콜롬비아 커피 유명하죠. 그 다음에 설탕, 그 다음에 젓는 거, 어, 이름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살짝 뜨거운 물, 그리고 이따가 커피랑 섞을 우유, 수저, 마지막으로 볼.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별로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는데 시연은 안 해봤습니다만은 아마도 뭐 별일 없이 잘 만들어지지 않을까 기대만 합니다. 예, 저는 커피를 좋아해서 커피를 좀 꽤 많이 집어넣고요. 설탕도 달고나라는 그 취지에 맞게 꽤 많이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뜨거운 물을 그냥 대충 불게요. 뭐 몇 수조 하라고 하는데 뭐 망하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요. 예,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준비가 끝났고 이제 휘저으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에, 전동안, 어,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젓는 소리가 별로 그렇게, 예, 크진 않죠. 예. 저는 천구백구십삼 년, 예, 대학교 이 학년 때, 그 다음에 군대를 갔다 와서, 예, 콜롬비아에 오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어떻게 하필이면 그것도 이렇게 먼 중남미 콜롬비아까지 올 수 있느냐 하는데, 그때 제가 군대를 제대하고, 에, 가니까, 에, 콜롬비아라는 나라에서 그 제가 전공하고 있는 과목하고 일치가 되는 그 교환학생 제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 땅을 그렇게 해서 밟았고요. 그 다음에 졸업을 하고 다시 콜롬비아로 와서 대학원을, 에, 진학을 하게 됩니다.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예, 잘라서 그 다음에 근데 이제 제가 대학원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을 때 한국에서 큰 사태가 터지죠. 예, 소위 그 아이엠에프 사태라고 하는 그게 천구백구십칠 년 후반이었습니다. 저는 그때 한참 졸업 논문을 쓰고 있었고, 그래서 갑자기 가기도 좀 힘들어지고, 그럼 여기 남아가지고 뭐라도 좀 해봐야겠다, 돈이라도 벌어야겠다 해서 산 게 지금까지 거의 이십칠 년을 살게 됐습니다. 어느 정도 돈을 벌고 한국에 가서 와이프를 만났죠. 그리고 에, 여러분들이 금방 봤던 그 딸, 예쁜 딸들 셋 낳고 여기에서 아주 만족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학생 신분으로 사회 경험도 전혀 없이 사업이라는 걸 시작하다 보니까 정말 중구난방으로 대충대충 하다가 에, 많이 말아먹기도 했고 또 좌절감도 많이 느껴보고, 더군다나 저 같은 경우에는 일반 교민들에 비해서 뭐 주위에서 의지할 뭐 친척이나, 어, 친구나 이런 것도 적었고 해서 참 지금 생각하면 별거 아니지만 그래도 그 당시에는 정말 많이 힘들었게 자리를 잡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제일 처음에 했던 일들은 동대문 시장에서 그 당시 한국이 그 신발로 굉장히 수출을 많이 할 때였는데 신발 수입을 시작해서 그, 어, 처음이란 처음 이제 인생의 쓴맛을 보게 됩니다. 많이 말아도 맞고 부도도 많이 나보고 부도수표 받아서 받지도 못하고 하여튼 여러 가지 다양한 사건들을 거치면서 하나씩 이제 사회생활을 배워가게 되죠. 그 다음에 음, 신발 수입을 통해서 알게 된 그 물류, 통관, 예, 이런, 이런 일들에 대해서 나름 이제 몸으로 습득한 전문 지식으로, 전문 지식이 돼서 그쪽 일도 또 한참 또 한 십여 년간 하게 됩니다. 예, 지금 현재는, 어, 건축, 그리고 건축 자재 수입 판매, 마감재 수입 판매, 그 외 화학과 철강에서 트레이딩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게 지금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으니까 이게를 잠깐 끊고 제가 더 많이 저은 다음에 다시 영상 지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거의 십 분 정도 졌으니까 진짜 무슨, 어, 예전에 봤던 뭐 비슷하게 지금 그림이 나옵니다. 예.
예, 이제 거의, 거의 준비가 다 됐고요. 마지막으로, 아, 아까 한 가지 빠뜨렸던 게, 저는 지금 콜롬비아 한인회장 맡고 있습니다. 예, 삼 년 전, 삼 년 전에 시작을 해서 벌써 이제 삼 년 차에 들어섰는데, 에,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좀 더 쉬어야, 쉴 수도 있는 한인회 조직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한인회는 또 훨씬 더, 더 바빠졌어요. 요새, 에, 제 자랑입니다만은 제 사비를 들여서 그 중국에서 마스크를, 어, 특송으로 받아가지고 지금 배송하는 작업 시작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경, 격리 조치 시작하고 나서 매일같이 그 안내문 발송을 하고 있어요. 그것도 시간은 무척 많이 걸리고 그 글 쓰는 게 보통 일은 아니지만 지금 이 동영상 찍는 것보다는 좀 쉬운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거의 다 됐고요. 음, 자, 이제 요거를 섞는 거를 빼고 이놈을 우유에다가 집어넣겠습니다. 아주 저 잘 된 것 같아요. 네. 보이십니까? 네. 제가 커피를 워낙에 좋아하기 때문에, 예, 커피 양을 많이 집어넣는데, 그리고 섞어 보겠습니다. 이거 원샷 하면 끝나는 거죠? 예. 예, 마지막으로 YBLN 모든 회원들한테, 예, 당부의 말씀이자 또 부탁의 말씀이 또 있습니다. 예, 와이비엘엔은 저한테 항상 어떤 보금자리의 역할을 했던 조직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려울 때 기쁠 때 항상 우리 회원들한테 제일 먼저 알리고 싶고, 예, 나누고 싶고 또 위로를 받고 싶고 이런 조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모든 회원들이, 어, 우리 인생, 우리 인생에서 최고의 선택이었다. 눈 감을 때 예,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우리의 보금자리 와이비엘엔을 지금 십삼 년 동안 잘해왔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다른 십삼 년, 십오 년, 이십 년 오랫동안 여러분들 모두들이 즐거워하고 위로를 받고 도움을 받고, 에, 격려가 될 수 있는 우리 예쁜 와이비엘엔을 다 같이 만들어갔으면 합니다. 자, 이거 원샷하고 다음 턴 할 사람 제가 지정을 할게요. 네.
한국 갔을 때 가끔 먹는 그 스타벅스 병 달달한 커피보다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제가 있는데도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아주 저 좋은 거 발견했습니다. 다음 턴은 에, 미국의 캔자스 재우, 김재우 형, 제이킴이라고 그러죠. 예, 제이킴한테 다음 턴을 넘기겠습니다. 제이, it's your turn. 예, 동영상 마감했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 곧 봐요. 안녕.